네, 안녕하세요. 류승수입니다. 저는 박혜진 씨의 지명을 받고 어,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에 참여하게 됐습니다. 여러분, 위급한 생명을 구하는 하늘 위의 앰뷸런스, 닥터헬기 아시죠? 이 닥터헬기 소음이 이 풍선이 터질 때 나는 소음과 아주 비슷하다고 합니다. 닥터헬기 이착륙 시 발생하는 소음을 잠깐만 참아주시면 우리가 많은 생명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제가 어, 닥터헬기 이착륙 시에 발생하는 소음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이 풍선을 한번 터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압정이 있습니다. 네, 이 정도의 소음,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다면 참을 수 있지 않을까요? 저는 이 닥터헬기의 소리는 생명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조금만 참아주시고요. 많은 생명을 우리가 조금만 참으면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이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에 김한종 씨, 솔비 씨, 이 두 분을 지목하겠습니다. 네, 김한종 씨, 솔비 씨, 네, 꼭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